자, 반갑습니다. 편안함나누기 명상센터 원장 이원일이고요. 네. 오늘도 이제 제가 점검을 해드리는 시간으로 수업을 하고 있어요. 지금 어떻게 지내셨냐고 제가 말씀드렸더니 일주일 동안 뭐 염이나 사티는 되었는데 저녁에 적지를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지금 제가 거기에 대한 설명을 드렸거든요. 다시 한번 정리해서 드릴게요. 지금 칠 차를 하고 계신 거예요. 칠 차는 자기의 말과 행동을 사띠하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말과 행동 사띠를 했는데 저녁에 그, 그, 예, 적을 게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적기가 싫어서 안 적었는지, 아니면 하루 중에, 하루 중에 말과 행동 사띠를 했는데 저녁에 적으려고 하니까 잊어버려서 안 적었는지, 아니면 하루 중에 말과 행동 사띠를 한 게 없어서 안 적었는지, 이 세 가지 중에 어떤 건가요? 라고 물어봤더니 어떤 거였죠?
어, 그 말과 행동, 그제 알아차리고 한 행동이 없었다는. 네.
예, 사띠가 안 된 거라는 거죠.
네.
사띠를 안 했다는 거예요. 그러면 사띠를 안 했을 때의 과정이 그, 그 경우가 두 가지가 있다고 크게 얘기 드렸어요. 그, 그 두 가지는 뭐냐면, 첫 번째는 아, 그 뭐야, 예, 그때그때를 잘 사는 거예요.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내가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서 잘 가고 있어. 그러면 내가 잘 가고 있나? 이거를 사띠할 필요가 있어요? 알아차릴 필요가 있어요? 없어요? 이걸 알아차리면 이 잘 가고 있는 게 끊어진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공부하는 게 목표라서 공부를 막 하고 있는데 문득 아, 내가 공부를 하고 있구나? 또 공부하고 막 집중하고 있는데 공, 문득 아, 내가 또 공부를 하고 있구나, 이렇게 알아차릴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. 그러면 공부하는 집중력이 팍팍 끊어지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띠를 육백 일, 천 일 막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사띠가 될 때는 언제라 그랬죠? 목표를 향해 가고 있는 길 위에요? 삐져나갔을 때예요.
삐져나갔을 때?
맞아요. 내가 나도 모르게 삐져나간 그 상황에서 문득 내가 알아차리게 돼요. 이게 습관적으로. 그랬을 때 어? 내가 원래 이 길이 아닌데 왜 일로 왔지? 그러면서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 된다는 거예요. 이게 사띠를 하고 깊어지면 깊어질수록, 이 사띠의 힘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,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삐껴나가는 순간에 알아차리기도 한다는 거예요. 어떤 사람은 일 년 후에 알아차리고, 어떤 사람은 삼 개월 후에 알아차리고, 어떤 하루 후에 알아차리고, 어떤 사람은 즉각 알아차리는. 그러면 즉각 알아차리는 게 훨씬 더 내가 원하는 삶을 빨리 살 수 있는 방법이 돼요. 그죠? 그래서 지관 수련을 따로 해라. 이런 얘기를 한 거고요.
그래서 제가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. 이 두 가지 중에, 아니, 한 가지만 얘기했죠. 그때그때를 잘 살기 때문에 사띠가 안 될 수 있다. 또 한 가지는 일상에 치여서 사띠가 안 될 수 있다. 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. 그러면 본인한테 제가 물어봤을 때 두 가지 중에 어떤 거라고 하셨어요?
네, 첫 번째 잘 살아서 뭐
예. 맞습니다. 예. 그거는 어떻게 나, 나오냐면 이제 인상을 딱 보면요. 인생에, 일상에 치여서 살고 있으면 이런 표정이 안 나오죠.
예,
그죠? 여러분들 일상에 찌든 삶의 표정이면 금방 알아차려. 누구나 알아차리거든. 그런 표정이 아니고 본인도 그것이 아니다라고 느껴지고, 그러니까 본인이 그걸 점검할 수 있는 힘들이 이미 오, 육 차 정도 되면 다 생겨요. 잘 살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네. 거기에 대해서 또 질문 있으세요?
없습니다.
네. <laughs>